안녕하세요, 토마스입니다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치실인데요. 제가 직접 써본 제품이고요. 세 가지 제품을 비교를 해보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왁스 치실이라는 제품이고요. 길이는 50m, 인터넷 가격으로 한 개에 1,200원 하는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글라이드 제품이고요. 길이는 40m, 4개에 9,130원인데 한 개로 계산을 하면 대략 2,300원 정도 나오는 제품입니다. 이제 일회용 제품인데 가격이 엄청 싸요. 보통 한 50개 정도 묶음으로 팔고 있는데 50개 2,500원. 하나로 계산하면은 100원도 안 되는 제품이에요. 한 50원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에 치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확한 소재는 잘 모르겠는데 어떤 소재 같은 느낌이냐면, 마트에서 수박을 사게 되면은 수박을 들어 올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 끈 같은 재질 있잖아요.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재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잇몸에 꼈을 때도 잇몸이 그렇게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자연스럽게 치실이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 약간의 자극은 느껴지지만 이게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. 요거는 글라이드 제품이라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치실을 했을 때 잇몸에 부담이 전혀 안 느껴지고 왁스 치실보다 음식 찌꺼기가 더 시원하게 빠지는 느낌이에요. 이렇게 왁스 치실 같은 경우는 얇게 빠지는 느낌이면은 이 글라이드 치실 같은 경우는 굵게 들어가면서 청소를 해주는 느낌이거든요. 성능으로 따지면은 이 글라이드 치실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에 사용했던 치실은 이런 일회용 치실이었는데 시원하게 치실질이 되진 않습니다. 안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치실을 했을 때 하고 나서도 뭔가 찜찜한 느낌이 들어요. 이런 일회용 치실로 하게 되면 아무리 세게 해도 딱 겉에만 딱 긁어내서 빠지는 느낌이에요. 이해가 되시나요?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그냥 겉면만 긁어내는 느낌이라면은 이 치실은 눌러서 빼기 때문에 잇몸에 붙어있는 음식물까지 긁어서 빼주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훨씬 시원합니다. 이게 제가 사용했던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, 이 세 가지 치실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점이 아무래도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거든요. 글라이드 제품은 가격도 제일 비싼데 또 길이도 제일 짧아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길게 길게 쓰다 보면 순식간에 없어지는 느낌이 들어요. 이 왁스 치실은 그냥 적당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 가격도 적당하고 그 다음에 길이도 적당하고 그냥 다 쓰고 나면 쓸 만큼 썼구나라는 느낌이 들고요. 일회용 치실 같은 경우는 약간 치실의 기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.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고 잇몸 관리를 잘 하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글라이드 치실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
나 치실 너무 비싸다, 그냥 나는 적당히 잇몸 관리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왁스 치실, 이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이 왁스 치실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저번에 한번 편의점에서 이 왁스 치실이 있길래 그냥 지나가면서 봤는데, 아까 제가 인터넷 가격으로 1,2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편의점 가격에서는 이거 하나에 2,000원이 넘더라고요. 반드시 인터넷으로 사시고, 밖에서 고기 먹었을 때 급하게 막 치실 찾으면 또 편의점 사면 2,000원 넘게 돈을 주고 사셔야 되니까 항상 가방에 잘 챙겨 다니시면서 고기 드실 때마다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